자, 오늘은 우리가 준비한 공포 탈출맵
탈출맵.
이름이 뭐죠?
Dead, Dead, Dead of the Dream.
Dead of the Dream?
좋습니다.
무슨 뜻이죠?
모릅니다.
아, 모릅니까?
지금
아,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어, 이거 자세가
자, 일단 이 사람은 못생긴 애 라일라.
Yeah. My name, my name is Laila.
오케이. Your name is?
룸바.
Yeah.
야,
Yeah.
My name is 꽃, 꽃, 꼬윰.
여기
어, 고, 오케이, 추.
꽃, 에, <laughs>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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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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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 꽃, 꼬추. 오케이.
Go 추.
어, 꼬추.
고추.
오케이.
오케이, 고추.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출발, 출발.
Hey.
Yeah.
Um, it's very um.
음,
Why? What? What? What the fuck?
어, 어, hey, you, you, 이거 어, 갖다 놓으셈. 어, 어,
어, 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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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
가자.
본인이 어, 게, 게리건으로 만지면 게리건으로 만지면 안 돼.
가봅시다. 이거 부실 수 있나요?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딴 데 가보자.
바로 오케이.
오, 여기
이 이렇게 때문에.
야, 야.
가족 사진이 있네요. 오, 뭐야, 여기 뭐 사진 찢어져 있어.
아,
Hey, you 먼저 가면 안 돼. 무조건 비제이의 진행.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오케이.
I know, I know.
뭐야, 이건. 이거 아니고.
어, yeah. 어, 오, 오, shit, 통로, 오, shit.
야, 야.
아,
Hey, hey, come on. 어, but, 어, but,
잠깐만, 저거 뭐야. 자, 일단 여기 벽에 이삼팔 사오육 사오구공 이 중에 하나 아니야?
우리 한 명씩
hey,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 제발, 제발 문 열어줘. 제발, 제발, 제발 문 열어줘. 제발, 제발, 제발 문 열어줘.
오랫동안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 아, 진짜 미안해.
안 열리는데? 아, 진짜 안 열려.
안 열려.
아, 비밀번호 말해봐. 거기 있는 거.
어, 이삼팔,
이. 어? 안 눌려.
사오구공,
야, 안 눌려. 뭐 어떻게 누르는 거야?
이, 이로 눌러야 돼, 이. 어,
오, 깜짝.
이로 안 눌려.
뒤에, 뒤에, 뒤에.
어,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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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무서워.
오, 예.
Hey, let's go.
어.
Go straight.
어, 야, 저 위에 봐. 뭔가 내려오고 있어. 야, 나 여기 있었으면 나 죽는 거였네, 계속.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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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계속 있었으면 나 죽, 죽었던 거네. 안 그래?
적당히 하고 나가야지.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오케이,
여기, 여기 뭐라 쓴 거죠, 이거?
어, 어, curious, curiosity kills.
오케이.
오, 계속 내려와.
들어갔다 나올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일단 빨리 도망가자, 저기로.
우리가 갈 길은 저기밖에 없나? 이거 뭐 다,
오케이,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
정말 그렇게 생각해?
뭐 여기 다 내려오고 나서 뭐 없는 거지?
들었다 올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위험해.
없는 거지?
와, 진짜 이거 막, 똥이랑 똑같네, 이거.
뭐, 뭐, 다른 거 확인할 거 있나?
어, 어.
No, no.
없지.
That's no, no. 우리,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먼저 가기.
아.
아니, 아, 디제이 퍼스트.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레이디 퍼스트.
아, 가위바위보.
레이디 퍼스트. 유월, 유월 카메라. 무조건 먼저 가야.
<laughs> 카메라를 들어야지.
그런 게 어딨어.
그럼 우리가 들면 되지.
어, 카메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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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가위바위보. 진짜 가위바위보.
네.
가, 가, 가위바위보.
안 돼. 예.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어?
아,
내가 출발요.
누나, 이긴 사람, 이긴 사람이 먼저 가는 거야.
알았어. 어, 씨발! 엄마.
들어, 뒤.
아,
오,
어.
아, 나 방금 뭔가 봤어.
세탁소, 세탁소.
들어와, 얘들아. 얘들아.
오, I know, I know.
저기, they are always watching. 그들은, 그래가, 그들은 항상 보고 있대.
Watching dead, watching. 응. 누나 옆에 글이 더 있어.
응? 어디?
Watching me dead라고.
어, 씨발, 뭐야. 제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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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와줘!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조심.
They want me dead. 어, 뭐야. 아, 죽는, 우리, 우리가 죽는 걸 보고 싶대.
깜짝이야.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를 피해야 돼. 이걸 피해야 되나? 어,
이제 안 움직이는 거 아니야?
아, 개극혐이네.
죽는 걸 보고 있다.
이게 뭐 안에 뭐 있지 않을까?
안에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없는 거 같은데?
없는, 없어, 없어.
가자. 나가자. 이거, 근데 이거 누가 막아놓은, 누가 막아놓은 거니?
빼면 되잖아.
가자.
그럼 뭘까?
뭐야, 다시 올라가는데? 뭐야? 거기다 사, 사오구, 구공.
비밀번호 불러봐. 비밀번호 불러봐.
사오구공.
누나!
응?
아니,
안 돼?
이거 어떻게 누르는 거야?
내가 해볼까?
내가, 내가 불러볼게. 공삼육구.
뭐가 문이 열린 건가? 잠깐만. 아까 뭐 막혀 있었잖아.
나와봐.
와, 깜짝아.
헉, 여기 열렸어, 여기 열렸어, 여기 열렸어, 여기 열렸어.
어디, 어디?
미친, 미친, 여기 열렸어. 미친. 오, 개깜짝 놀.
어, 열렸다.
어디? 어, 미친, 뭐야? 아, 얘들아,
응, 응, 응.
얘들아,
레이디 버스.
얘들아.
야스.
가위바, 가위바위보. 가, 가.
아, 미친, 이거 뭐야, 왼쪽에.
뭐야? 고, 고문하는 곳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아!
뭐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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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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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를
그 말하면 안 돼. 그 말하면 안 될까?
응? 아니야, 아니야.
<laughs>
뭐 있었다고? 뭐 있었다고?
이거 비번.
어떤 흰색 피부의 남자가
어? 어디? 봐봐. 어디, 어디, 어디?
이쪽을 딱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었는데 딱 내 모든 화면에 흰색 그게 나왔어.
응, 응. 아, 진짜?
<laughs>
야, 빨리 가.
빨리 누나, 누나가.
빨리 가. 너잖아.
잘 따라와.
알았어.
어.
없다. 문이 두, 뭐야? 일단 여기.
오, 미친.
와,
나.
여기 안 열려.
와, 와.
뭐야, 여기.
뭐야? Turn around now.
없어, 없어.
Water can be deadly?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야, 죽, 죽일 수도 있다는데?
응?
물은? 이거 지금 여기를 돌래.
싫어.
Water can? 무슨 소리야? 여기로 가보자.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 주변을 돌래.
여기를
그리고 물은 우리를 죽일 수 있대.
가보자.
뭔 소리야?
저게 물이 틀어지는 거 아니야?
그런가? 어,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다쳤어. 왜 문 다쳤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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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응, 다쳤어 다쳤어. 아,
어, 어, 어,
아,
아, 아, 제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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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나가야 되는 거냐? 아, 어,
아, 아하, 예. 꼬윰 씨, 안녕하세요.
어, 뭐야? 깜짝, 아, 깜짝, 아, 깜짝이야.
<laughs> 랄랄랄. 오, 오, 깜짝.
아, 깜짝아. 아, 진짜 겁나 놀랬어. 아, 뭐야.
왜 놀라는데?
아,
어, 다시 보자. 이게 안 열리고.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다시.
야,
B, 뭐지? 이게 뭐 어쩌란 거지? 다른 데가 열렸을 것 같지 않아?
뭐 이런 데 열쇠 같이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안 열리네.
여기?
딴 데 가봐, 여기, 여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어, 저기 생각해도. 뭐, 뭐, 뭐 했어?
여기, 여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가봐야 되나?
버튼이, 버튼이 안 되잖아.
아닌데? 여기, 여기 버튼 눌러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다른 거? 팔구공일 눌러봐.
잠깐만. 팔, 구, 공, 일. 안 돼.
이야, 이, 이 버튼을 눌러야 돼, 이 버튼으로.
일, 이, 삼, 사.
버튼을 어떻게 누르는 거지?
팔, 구, 공, 일. 안 되는데?
안 돼?
또 없어.
안 돼? 진짜?
안 돼.
나와봐.
이 버튼 어떻게 누르는 거지?
어, 다시 한번 가볼까?
이거 뭐야.
어, 뭐,
아무것도 없는데? 다시 한번 가볼까?
깜짝아.
어, 뭐야? 여기 뭐 써있어.
미치, 문 열렸어 또.
어디? 어디? 얘들아, 일로 와봐.
이거 물, 물.
얘들아, 일로 와봐.
어, 진행하지 말자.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왜?
어디?
와봐, 일로, 일로. 여기.
어, 여기 옆에 열렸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아까 우리, 우리 처음 찍었던 곳.
왜?
여기, 여기 뭐라고 써있어.
응.
I'm not in, insane, 뭐라고?
I'm not.
Running out. 밖으로 뛰어나가라는데. 비엘?
누나, 저쪽 옆에가 열렸어.
여기 뛰어나가야 된다는 소린가? 어디? 진짜?
맞아, 맞아. 아까 열렸어.
열렸어?
응.
어, 저기, 저기 끝에.
가봐.
<clears throat> 아, 거기서 우리가 그 통 위에서 버텨야 됐나 봐.
응. 아, 그래?
응. 이제, 이제, 누나, 어, 오케이.
우리 한 명씩 갔으니까 이제 너가 갈 차례야.
나?
어.
나?
어.
갔다 올게. Now you see what see what I see?
나는 지금 너는 보고 있대.
이거 그거, 아! 얘가 우리가 죽는 걸 봤다.
얘가 우리가 죽는 거 보고 있었던 거야?
어,
미친 거 아니야? 와, 미친 거 아니야? 다 보고 있었던 거야, 여기서? 아니, 이거 죽을 수, 이거 죽을 수밖에 없었던 거네.
우리 도찰당
그렇지 않아?
그치?
나가, 나가, 나가야 되는 거 같은데?
나?
뭐 누를 거 없어?
나가자, 나가자.
응, 맞아.
이거 뭐 없지? 어, 나가자.
어, 없었어.
여기 뭐 또 들어갈 건 없나? 여기?
뭐 없는 거 같은데? 열렸어?
없는 것 같은데? 가자, 가자. 가자.
뭐지?
오빠 빨리 와.
이게 이게 있, 있지 않아?
<gasps> 여기 열렸어, 여기 열렸어.
어디, 어디?
누나!
어디?
봐봐, 정면.
저 반대편.
아, 미친. 야, 잠깐만.
어. 누나, 이제 누나 차례야.
Now it's your turn.
The end. 실화야?
실화야?
하지만 여기서 이 탄이 있습니다. 바로 가시죠.